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두의 토픽에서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87회 읽기 예상 문제로 32번에서 34번 준비해 왔습니다. 문화유산에 대한 건데 어떤 거에 대한 걸까요? 자, 여러분, 치미라는 거예요. 혹시 한국에 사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보셨을까요? 아마 경상도 쪽에 사시는 분들은 봤을 거예요. 이거는 기와인데요. 여러 가지 모양으로 있어요. 네, 여러분, 토픽 읽기 시험에 나오는 문화유산입니다. 같이 한번 보기 전에 여러분, 저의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제가 이렇게 영상을 만들 때 많은 도움이 되니까 먼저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 이렇게 생긴 장식이에요. 이렇게 지붕 위에다가 올려요. 이렇게 생겼어요. 각기 다르게 생겼죠? 하나는 치미라 부르고, 하나는 용두라 부르고, 다른 하나는 취두라고 불러요. 그렇다면 먼저 우리 치미에 대해서 볼게요. 치미는 자, 지붕 끝에요. 날짐승의 꼬리를 형상화한 장식 기와예요. 여러분, 날짐승 뭐예요? 날아다니는 짐승이에요. 즉 새예요, 여러분. 이 새의 꼬리를 형상화한 장식 기와래요. 여러분, 그렇게 보이시나요? 그래서 자, 여러분, 한국이란 나라가 있기 이전에 조선이 있었고 고려가 있었고 고구려, 백제, 신라가 있었어요. 그 고구려의 치미는 4, 5세기경에 있었고 백제와 신라의 치미는 6, 7세경에 발달했어요. 이렇게 생긴 게. 그러니까 아마 시대별로 조금씩 다를 거예요. 자, 고려 시대에는 치미의 크기와 모양이 다양해졌어요. 그러니까 여러 모양으로 생겼다는 거죠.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치미가 건물의 등급을 나타내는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자, 여러분, 우리 등급이라는 게 뭘까요? 그렇죠. 좋은 거, 나쁜 거를 우리가 등급을 매기잖아요.
그거의 역할도 했었대요. 자, 그러면 치미의 종류로는 솔개 꼬리 모양, 그러니까 솔개의 그 꼬리 모양과 독수리, 독수리는 사람도 잡아먹죠? 독수리 부리 모양과 용머리 모양인 용두, 용머리를 용두라고 해요. 한자를 직역해서 한국어로 읽으면 용두라고 해요. 그리고 사자머리 모양 등이 있대요. 여기 아래 지금 다 각기 모양이 있죠? 그쵸? 이 외에도 동물이나 이 외에 뭐예요? 그 밖에 동물이나 꽃 등의 치미가 있어요. 자, 여러분 궁금하시면 여러분이 한번 찾아보세요. 자, 용두와 취두예요. 용의 머리, 그쵸? 취두는 독수리의 머리예요. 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붕 위에 장식처럼 올리는 거예요. 장식 기와의 한 종류이고요. 용두는 용의 머리를 형상화한 기와예요. 그러니까 자, 여러분, 용이라는 거는 실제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는데 그렸어요. 그죠? 우리 용 굉장히 구체적으로 그렸죠? 이거를 우리가 형상화했다고 해요. 뭔가 보이지 않거나 막연한 걸 갖다가 구체적으로 나타낸 거예요. 그리고 지붕 마루, 이 지붕 마루에 올라가는 기와예요. 취두는 뭐예요, 이게? 지금, 네, 독수리의 머리를 형성한 기와예요. 기와로 지붕 끝에 달리는 기와예요. 자, 그래서 이 용두와 취두, 이들은 뭔가 우리 지붕하면 방수 뭐예요? 물이 떨어지는 거를 막기 위해서 우리가 지붕을 세우는 거잖아요. 그쵸? 이런 방수보다 다 상징이 있는 거예요. 저마다 다 뜻이 있는 거예요. 상징성을 표현하는 조형물, 그죠? 장식. 장식으로서 화재, 불, 불났어요, 불났어요, 불을 방지하거나 풍수, 그러니까 여기가 좋고 나쁨. 왜 땅도 좋은 기운이 있는 곳이 있고 안 좋은 기운이 있다고 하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풍수라고 해요. 풍수를 맞추는 역할을 하기도 했어요. 이 용두와 취두가, 그러니까 뭐 용두와 취두가 있는 곳의 땅은 좋은 땅이다. 뭐 이런 역할을 하기도 했다고 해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 이걸 가지고 이제 문제를 풀어볼 거예요. 자, 여러분, 이제 문제를 풀 건데 선생님이 시간 3분 줄게요. 잠깐 영상 중지하시고 3분이 지나면 다시 영상을 틀어주세요. 자, 여러분 문제 한번 풀어보셨을까요? 그러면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치미는 지붕 끝에 날짐승의 꼬리를 형상화한 장식 기와이다. 자, 여러분 날짐승, 그죠? 이렇게 새 같은 꼬리인 거죠. 꼭 뭐 새가 될 수도 있고 날아다니는 짐승 모두를 다 날짐승이라 하는데, 네, 이 꼬리를 형상화한 장식 기와예요. 자, 치미는 깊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분 일단 문제를 풀어보셨으니까 제가 설명하던 중에 여러분 우리 32번부터 34번은 어떤 문제예요? 글의 내용과 같은 것을 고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같은 내용을 골라야겠죠. 그쵸? 자, 이어서 갈게요. 자, 치미는 깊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 자, 여러분 깊은 역사적 배경 뭐예요? 깊다는 거는 물이 있으면 굉장히 깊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역사가 깊어요. 그런 건 뭐라고 할까요? 역사가 오래되었을까요? 오래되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역사가 오래, 그죠? 오래되었어요. 깊은 역사적 배경을 가지고 있다. 자, 고구려에서도 사용되었으나 신라에서 가장 발달하였다. 뭐가요? 치미가요. 치미가 고구려란 나라에서도 사용했는데 신라에서 가장 발달했어요. 자, 신라 여러분 한국의 옛날 나라예요. 신라의 치미는 간결하고 세련된 형태로, 자, 신라의 치미는 간결해요. 뭐예요? 간결하다는 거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자, 여러분 치미 보세요. 굉장히 용처럼, 이 용처럼 뭔가 이렇게 복잡하고 화려해요? 아니죠. 좀 이렇게 단순하잖아요. 단순하고 그와 동시에 굉장히 세련됐어요. 뭔가 좀 현대적이에요. 세련된 형태로 건물에, 이거 건물 위에 올리는 거라고 했죠? 건물의 위엄과, 그러니까 건물에 뭔가 있어 보인다. 뭔가 좀 권위적이라는 거예요. 건물의 어떤 그런 품격이 품격, 권위예요. 그런 위엄과 아름다움을 더했어요. 그러니까 품격이 있고 더 아름다워 이랬다는 거죠. 고려 중기에는 새로운 장식 기와가 등장하였다. 자, 신라 다음에 고려예요. 고려란 나라 이 중반부에는 새로운 장식 기와가 등장하였다. 자, 여러분 뭔가 이렇게 우리는 새롭다는 거에 좀 집중을 많이 하면 좋죠. 용두와 취두는 지붕 끝에, 지붕 끝과 모서리에 달아, 우리 아까 용두와 취두 봤을 때 지붕 끝과 모서리에 달았던 거 기억하세요? 그래서 용과 인물을 형상화한 기와예요. 이 용두는 용과 인물을 형상화한 기와로 치미보다 더 화려하고, 여기 보면 치미는 뭔가 굉장히 단순하지만 용두는 뭐예요? 굉장히 생긴 것도 화려해요. 여기 뭐 오밀조밀한 거 보세요. 화려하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그러니까 용두가 꼭 여러분 이 모양은 아니에요. 굉장히 여러 가지 모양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기와들은, 용두와 취두 이런 기와들은 신라의 치미를 대체하면서, 이건 뭐예요? 이제 얘가 얘로 이제 대체되었다는 거예요. 원래 얘를 쓰다가 점점 얘로 대체되고 얘로 대체되고 대체하면서 건축물의, 건물의 장식성, 뭐예요? 우리 꾸민 거, 장식성과 예쁘게 꾸몄고, 그리고 동시에 이거는 쓸 수 있는 물건이네, 실용성을 높였다고 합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한번 해석을 했고, 그러면 우리 선택지를 보면서 문제를 풀 건데요. 치미는 용의 꼬리를 바탕으로 만든 기와이다 라고 했어요. 여러분, 이거 정답일까요? 자, 이거 항상 여러분 이런 읽기 문제, 내용과 같은 거 읽을 때 첫 문장하고 끝 문장은 여러분 꼭 봐야 돼요. 이렇게 문제 나올 수 있거든요. 치미 어떤 거예요? 날짐승의 꼬리를 형상화한 장식 기와예요. 그러니까 용의 꼬리가 아니라, 그죠? 날짐승 혹은 새가 되겠죠. 유일어는. 그래서 날짐승의 꼬리를 바탕으로 만든 기와이다 라고 써줘야겠죠? 정답이 아니고, 그 다음에 2번 고려 중기에 치미가 가장 많이 사용되었다. 자, 우리 다시 고려 중기 갈까요? 그죠? 고려 중기에는 어때요? 새로운 장식기와가 등장하였다. 그러니까 치미는 언제 많이 사용됐어요? 일단은 아니죠? 새로운 장식기와니까.
자, 여기서 보면 가장 많이 사용된 데는 우리 아까 읽었었죠. 고구려에서도 사용되었으나 어때요? 신라에서 가장 발달하였다. 가장 발달하였으니까 아마 가장 많이 사용했을 거란 말이죠. 아무튼 고려 중기에는 새로운 장식기와가 등장했기 때문에 치미 가장 많이 사용하지 않았어요. 3번 용두와 취두는 치미를 대체하였다. 용두랑 취두는 치미를 대체하였다. 맞아요? 자, 여기 읽어볼까요? 자, 신라에서 가장 발달하고 고려 중기에 새로운 장식기와가 등장하였는데 용두와 취두예요. 용두와 취두는 이러이러한 기와로 치미보다 더 화려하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줬고 용두와 취두는 신라의 치미를 대체하였다고 나와 있죠. 여기 대체하면서 그래서 대체했다. 맞죠? 그리고 4번 치미는 실용성이 높은 기와이다. 자, 치미 실용성 높은 기와예요? 아니죠. 대체되면서 용두랑 취두가 정축물의 장식성과 실용성을 높인 거죠. 그러니까 치미가 아니라 용두와 취두가 되겠죠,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32번부터 34번 문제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풀어보시니까 어떠세요? 그래도 좀 쉬운 편이죠, 여러분? 내가 치미가 뭔지 알고 나면 쉬운데, 그렇죠. 내가 이걸 모르면, 내가 이런 거에 대한 한국 문화유산에 대한 배경 지식이 없으면 아무래도 문제가 좀 어려울 수밖에 없죠. 자, 그래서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 거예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